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저는 최초로 잠옷을 입었을 때가 스물한 살 때 기숙사에 들어갔을 때였는데요. 저희 어머니께서 잠옷을 한 벌 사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가 집에만 있어도 굉장히 단정하고 깔끔하게 있어야 돼. 그러니까 돌이켜보면 그 전에는 제가 잘 때 뭘 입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그냥 뭐 집에 있는 낡은 옷 아니면 뭐 낡은 티셔츠 뭐 잠옷으로 입어야지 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걸 저도 입었던 것 같은데 정식 잠옷이다, 나만의 파자마가 생겼다 했던 게 그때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따뜻하고 감사한 기억으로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잠옷을 산다는 게, 그리고 잠옷을 입는다는 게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또 집 안에서도 나 자신을 단정하게 하면서 진짜 그런 예를 갖추는 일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잠옷을 입는 걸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고, 제가 잠옷을 여름에는 한 네 벌 정도 잠옷을 돌려 입고 봄, 가을용이 한 또 네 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혹한기용 두 벌 이렇게 있는데 아무튼 많이 운용을 하고 있죠. 그리고 마음에 드는 잠옷을 구입한 이후로는 아직까지 잠옷을 버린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살면서 되게 많은 잠옷을 입어봤지만 버린 것도 있었겠죠. 그거는 이제 앞으로도 입을 생각이 없는 거였지 그 옷이 막 고장나거나 그런 적은 없었거든요. 근데 마음에 드는 걸 잘 사면 잠옷을 버릴 일이 별로 없다. 특히 저처럼 여러 벌을 돌려 입으면 더 그럴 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름 잠옷을 이것저것 사보고 그리고 또 선물도 받아보고 또 실패도 해보고 하면서 느낀 아, 잠옷을 고르는 최고의 기준, 그리고 좋은 잠옷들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잠옷을 왜 사는지 그걸 알아야 어떤 잠옷을 살지가 나옵니다. 그 목적이 있어요. 그 목적에 맞는 걸 사잖아요. 일단 제가 생각하는 잠옷을 정해놓으면 좋은 점. 첫 번째로는 이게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나를 아끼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제 집에서 잘 차려입는 거기 때문에 나를 아낀다는 점에서 내가 가장 예뻐 보일 수 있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그런 디자인, 그걸 고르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내가 가장 마음에 드는 잠옷을 사야 된다. 이게 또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잠옷을 입는 실질적인 이유인데요. 수면 위생이에요. 이게 잠을 잘 때 침대라든가 그리고 내 몸이라든가 내가 입고 있는 옷이 깨끗하면 훨씬 잠도 잘 오고 그리고 좀 느낌이 편안하거든요. 근데 그런 면에서 잠옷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그렇다면은 이게 또 잠옷을 구매할 때 어떤 것으로 연결이 되는가? 소재가 아주 중요하겠죠. 그리고 소재뿐만이 아니라 사이즈도 중요합니다. 간혹 잠옷이 원 사이즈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고무줄을 마른 사람도 입어야 되고 체형이 있는 사람도 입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고무줄이 쫙 돼 있는 상태에서 늘어났다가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근데 대체로 집에서 우리 배는 나와 있다. 그러므로 저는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사이즈 구분이 있는 잠옷을 고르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 세 번째로는 이제 잠옷을 입는 이유, 집 안에서도 편안한 활동을 하기 위해서잖아요. 그래서 그 소재라든가 뭐 두께, 집 안에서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러니까 뭐 아까 말했던 소재는 피부에 편안하게 닿는다인데 지금 말하는 소재는 여름에는 시원한가? 그리고 이제 겨울에는 따뜻한가? 내가 집에서 편안하게 있으려면 그런 도톰함이나 시원함을 좀 고려를 해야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잠옷의 이제 기능이 저는 휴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휴식도 있고 내가 지금 집에 왔다, 이제 샤워를 하고 잠옷을 입어서 나는 완전히 편안한 모드가 된다라는 거를 잠옷을 입으면 그런 게 조금 더 온오프가 잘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런 면에서 내게 휴식처럼 느껴질 수 있는 앞서 말한 것들, 뭐 디자인이라든가 소재라든가 사이즈 이런 거를 다 반영된 걸 사면 내가 비로소 휴식을 할 수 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잠옷을 사는 이유이자 고르는 기준이 되는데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디자인, 소재, 사이즈. 제가 갖고 있는 잠옷들 위주로 한번 소개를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이 잠옷인데요. 이 잠옷 같은 경우에는 여름용은 아니에요. 이게 이제 딱 간절기용이거든요. 이렇게 팔이 긴 팔입니다. 얘가 조금 특이하게 생긴 게 일상복 같이 생겼어요. 제가 이거를 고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요. 여러분이 만약에 누군가랑 같이 살고 있어요. 뭐 그게 가족일 수도 있고 연인일 수도 있고 뭐 그렇죠. 물론 저는 혼자 살아도 이거를 샀지만 이거를 고른 이유는 특히 여성분들, 요게 브라를 하지 않아도 꼭지스 그게 보이지 않습니다. <laughs> 제가 그래서 이런 패턴의 옷이 진짜 많거든요. 저는 예전 영상에서도 얘기를 드린 것처럼 이 가슴의 복지를 굉장히 중요시하는데 이게 그런 게 안 보여서 이 패턴을 좋아해요. 특히 잠옷을 입을 때. 그리고 얘가 보면은 신기하게 봉제선이 이렇게 앞에 있거든요. 그 말은 뭐냐, 이 옆에는 봉제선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하나의 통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의 통으로 이루어져서 여기에만 봉제를 한 거죠. 근데 보통 옷을 만들 때 여기 박음질하고 여기 박음질하고 해서 이제 옆부분이 거슬릴 수가 있거든요. 물론 저는 그런 거에 그렇게 민감한 편은 아닌데 여기 이게 무인양품 잠옷이에요. 무인양품에서는 잠옷류의 봉제선을 특히 굉장히 신경을 까다롭게 쓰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알기로는 이것도 이제 무인양품 건데 얘도 이제 봄, 가을용이거든요. 이게 보면은 여기도 옆부분 봉제선이 없게 잘 되어 있어요. 그거를 좀 중요시 하더라고요. 얘는 좀 그런 게 특이한 점이고, 제가 또 이 잠옷을 좋아하는 이유는 얘는 입고 잠깐 급하게 쓰레기를 버리러 가거나 편의점을 가거나 할 때 이 옷을 입을 수가 있다. 저는 잠옷 입고 좀 청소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청소하다 보면 쓰레기를 버리고 잠깐 이렇게 나갈 일이 있는데, 하, 그럴 때 막 굳이 막 옷을 갈아입어야 되는 그런 디자인의 잠옷이라면 저는 뭔가 그런 것까지 생각을 했어요. 나는 밖에 나가도 좀 옷 같아 보이는 잠옷 입고 싶은데 했어서 이런 잠옷이 그런 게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바지가 다 세트인데요. 잠옷은 대체로 이렇게 세트로 포함된 거를 사시면 좋아요, 가격이. 아, 이것도 이렇게 좀 떼기가 쉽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아!
아! 가위로 떼야겠다. 아무튼 이거는 이게 보면은 이게 사이즈가 있어요. 이게 사이즈가 범주로 되어 있는데 사이즈가 이제 범주로 되어 있다는 거는 S, M 이렇게 정해진 게 아니라 S랑 M 정도 사이즈의 사람은 입을 수 있다. 그리고 이거 이제 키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키 안에 해당이 돼서 이 잠옷을 입은 건데, 그래서 이 바지도 배가 엄청 편안해요. 그러니까 이 고무줄이 가끔 진짜 막 짱짱한 애들이 있어. 근데 저는 그런 게 골반에 했을 땐 편한데 골반에 하면 약간 저스틴 비버처럼 너무 내려갈 것 같고, 그래서 그냥 배에다가 하고 싶은데 배에 했지만 배에 하지 않은 느낌이 나려면 고무줄이 되게 약하면서도 부드러운 게 좋더라고요. 이게 좀 사이즈가 좋았던 것 같아요. 길이는 이게 너무 길지 않아서 이게 발목이 한 이 정도 남거든요. 그래서 얘가 좋은 게 우리가 또 이제 집에 있으면은 또 발을 씻고 이럴 일들이 있다. 근데 발 씻을 때 이게 밑에 이제 고무줄이 되어 있으면 발 씻을 때 물이 튀지 않을 수 있겠죠. 하지만 발을 항상 씻는 건 또 아니기 때문에 발에 또 고무줄이 항상 돼 있어도 좀 쫄리거든요. 그래서 애초에 그냥 발목보다 조금 올라와 있는 그런 게 집안에서 입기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얘는 지금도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를 좋아하고 제가 이거를 사게 된 얘의 전신이 있어요. 그거를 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얘는 이제 지금 판매는 안 하고 있지만 제가 제일 좋아한 잠옷의 기준을 만들게 된, 이게 제가 한 오, 육 년 입은 것 같은데? 이게 제가 첫 회사 다닐 때 입었으니까 이거 한 육 년, 칠 년 된 잠옷인 것 같거든요. 얘의 좋은 점은 얘는 진짜 그냥 밖에서 입어도 되는 티셔츠 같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요 패턴이 좀 꼭지수가 잘 안 보인다고. 근데 이거보다 더 안 보이는 건 이거예요. 이건 나도 못 찾겠어. 내가 거울을 봐도 어, 내가 꼭지가 있나 싶을 정도로 못 찾겠다니까. 이게 뭔 말인가 <laughs> 싶겠지만 저는 그걸 되게 중요시 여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각적인 착란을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 너무 많이 입어서 지금 사이즈가 사라졌는데? 얘는 진짜 많이 입었어요. 심지어 이것의 좋은 점, 이렇게 많이 입어도 해지지가 않았다. 얘도 옆에 봉제선이 없네. 얘 봉제선이 어디있지? 봉, 봉제 어떻게 하셨지? 아, 이건 이제 봉제를 뒤에서 한 번 했네요. 이렇게. 저는 이걸 발견하면 이걸 막 몇 벌씩 사고 싶었는데 얘가 지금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음, 아쉽다 하면서도 얘가 뭐 몇 번을 입어도 몇 년을 입어도 지금 닳지가 않고 뭐 구멍도 안 나가지고 잘 입고 있고요. 얘는 이제 완벽하게 지금 팔 자체가 짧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얘는 좀 여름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쟤는 바지도 기장이 조금 더 짧습니다. 아까보다. 그래서 바지의 기장이 한 이 정도? 그래서 제가 이제 저가 여기 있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 제 발이 한 여기까지 있고요. 한 종아리 조금 보이게 기장이 떨어져가지고 얘도 이제 집 앞에 편의점 정도 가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잠옷 입고 너무 멀리 가는 건 추천하지 않아요. 잠옷이 좀 먼지가 묻고 바깥 먼지가 묻으면 좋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랑 가장 비슷한 거 현재 팔고 있는 거를 하나 샀거든요. 근데 걔는 이제 완전히 화이트에 또 줄무늬가 있는 거예요. 그걸 찾으려고 했는데 그거 너무 리얼하게 제가 오늘 입다가 지금 세탁기에 넣어가지고 지금 찾을 수가 없네. 아무튼 그 잠옷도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무인양품에서 잠옷을 또 반팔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이 여름 기간 동안 사도 이거 한 구월, 시월까지 잘 입거든요. 그리고 또 다른 잠옷이 있어요. 이것도 이제 또, 또, 또 인양품. 또 무인양품을 제가 특히 잠옷을 살 땐 무인양품을 많이 좋아하는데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까지 사서 한 번도 안 버려본 잠옷은 다 무인양품이었다. 그러니까 이제까지 사서 버린 것들은 다 무인양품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뭐 이전에 어머니가 사주신 것도 지금은 잘 안 입는데 그래서 그거 이제 제천 집에 있는데 이 무인양품 잠옷은 계속 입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무인양품에서 또 이런 스타일도 있어요. 여러분 잠옷하면 떠오르는 전형적인 이런 버튼이 있는 형식이 있는데요. 어, 이것을 이제 제가 입어보고 느낀 점은 버튼이 있는 건 디자인이 예쁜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단점을 꼽자면 버튼을 채우는 게 귀찮아요. 그럼에도 왜 버튼이 있는 이걸 샀는가? 저는 이 소재가 좋아서 샀거든요. 이게 시어서커라고 하나? 그래서 얘가 진짜 좀 얄랑얄랑해요. 얄랑얄랑하다는 말을 여러분이 이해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되게 좀 시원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얘를 좋아하고 얘는 또 바지가 적절한 길이어가지고 예, 이것도 좋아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약간 네이비색을 좋아해서 분홍색 좋아하면 분홍색 잠옷 사시면 되고 저는 이런 네이비색 잠옷을 좋아하고요. 얘는 조금 아무튼 일반적인 형태입니다. 얘도 뭐 이렇게 되어 있어서 사실은 그런 꼭지스가 잘 보이지는 않죠. 그래서 저는 그런 옷을 되게 중요시하고요. 집에서 있어도 뭐 아빠나 아니면 남자 형제나 있을 수 있잖아요. 뭐 그런 거 아무튼. 그리고 이게 이제 무인양품이 아닌 경우인데 이거는 히스토리님이 저에게 선물로 주신 거예요. 지금 이것도 너무 리얼하게 입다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막 터져졌는데 근데 이런 실크 잠옷을 제가 또 입어보고 느낀 점은 실크 잠옷 같은 경우에는 약간 사계절용인 것 같아. 겨울에도 입을 수 있고 여름에도 그렇게 덥지 않더라고요. 에어컨만 잘 켜두면. 그래서 실크 잠옷은 나를 아끼는 느낌? 그 실크 잠옷에 로망이 있었던 분은 한 벌 정도는 좋은데 이렇게 제가 옆에 쌓아둔 것처럼 여러 벌을 이렇게 하기에는 관리하기가 까다로워요. 얘는 아무래도 단독 세탁을 하는 게 좋고 또 건조기도 못 돌리고 이런 게 있어서 실크 잠옷은 입었을 때 진짜 몸에 착 감기는 편안함이 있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런 거는 허리 고무줄이 아까 거보다 훨씬 좀 더 쫄리는 그게 있어요. 허리 고무줄을 좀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제 애착 잠옷이랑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짱짱함 자체가 다르죠. 훨씬 짱짱하고 훨씬 그 짱짱하려고 하고자 하는 의지 자체가 없거든요. 태초에 생겨먹기를 이렇게 나는 너를 조일 생각이 별로 없어 하는 걸 사야 배가 편안하다. 근데 이런 거는 보통 원 사이즈로 나오니까 그런 부분이 좀 너무 짱짱해서 귀여운 뱃살이 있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가끔 배가 쫄리는 기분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뭐 마른 분들은 상관이 없겠죠. 마지막으로 이게 조금 특이한 잠옷인데 이것도 이제 무인양품입니다. 얘는 린넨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면도 해보고 실크도 해보고 린넨도 입어봤는데 얘의 단점은 이렇게 빨래를 했을 때 이 카라가 이거에 따라서 좀 접히더라고요. 그래서 모양 유지라든가 주름이 많이 가는 게 관리가 좀 어렵다는 느낌이 들었고, 얘의 좀 특징이자 장점을 꼽자면 겨드랑이에 구멍이 있어서 좀 어, 체감을 막 해본 적은 없거든요. 근데 그래도 조금 더 시원하게 만든 것 같다. 근데 이거는 이렇게 여미는 방식인데 그 여미는 게 좀 귀찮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한번 특이해서 제가 일본 갔을 때 사봤는데 지금 이거 한국에도 수입이 되거든요. 근데 추천하지는 않는다. 근데 이 바지를 제가 너무 이게 좀 귀여워가지고 잠옷 아닐 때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바지랑 같이 포함된 게 괜찮아서 샀고요. 예, 나름 이렇게 주머니도 있습니다. 제가 아까 얼핏 얘기한 이런 무인양품 파자마, 이것도 무인양품인데요. 이건 생일 선물로 받았습니다. 이게 제일 뭔가 잠옷 했을 때 많이 떠오르는 그런 잠옷이잖아요. 근데 얘네 같은 경우는 얘도 이제 단추여가지고 이제 뭐 할 때 좀 귀찮은 건 있는데 확실히 이렇게 단추 있는 애들이 집에서 입었을 때 좀 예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또 좋고, 그리고 이게 이중가제라고 부르더라고요. 면이 하나가 더 있나 봐요. 면을 이제 두 개를 겹쳐가지고 한 면으로 만든 것 같은데 얘가 진짜 딱 봄, 가을에 좋아요. 되게 막 덥지는 않은데 적당히 따뜻하게 해주고, 겨울에도 전 이거 입습니다. 겨울에도 이거 입어서 춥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이중가제가 편안하다. 안감이 약간 한 겹으로 해서 안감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면, 면 해서 정말 편안한 면으로만 앞뒤를 구성해서 만든 게 이 이중가제 잠옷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편안한 것 같고요. 결론적으로는 잠옷은 무인양품에서만 사도 실패가 없고, 어, 사이즈 같은 거, 그러니까 디자인은 진짜 자기 취향이잖아요. 제가 얘기를 드린 것처럼 저는 이제 가슴에 꼭지를 가리는 걸 중요시 여겼으니까 뭐 그런 거를 할 수도 있고, 그 전 또 네이비색이랑 진한 걸 좋아하니까 그런 걸 할 수도 있고, 뭐 분홍색이라든가 뭐 그런 거 상관없어요. 좀 귀여운 패턴, 캐릭터가 좋아요 하면은 그런 걸 고를 수 있는데, 디자인을 갖춘 상태에서 그게 이제 내가 원하는 사이즈, 여러분이 지금 입고 있는 것보다 잠옷은 한 사이즈 up해도 괜찮거든요. 이 잠옷은 막 그렇게 솔직히 흘러내리게 만들어지진 않아가지고 약간 좀 편안하고 큰 사이즈로 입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원피스형도 있거든요. 원피스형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랑 그런 걸 고려하지 않아도 되죠. 왜냐하면은 원피스니까 그냥 뭐 배나 이런 게 쫄리는 게 없잖아요. 근데 이것도 이제 개인적인 취향이 될 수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원피스형은 봤을 때 샤랄라한 느낌은 있는데 제가 약간 치마를 어색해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치마가 어색한 사람은 원피스형이 좀 어색할 수 있다. 밑에가 허하거나 자고 일어났을 때 이게 막 약간 말려 올라가서 약간 춥거나 그런 게 있어서 저는 이것도 이제 원피스형도 많이 입으시지만 이거 울랄라 거입니다. 입어보니까 저는 오히려 아까 그냥 그 줄무늬 있는 바지형이 저에게는 가장 좋았다. 그래서 아무튼 제가 생각한 편안한 잠옷들의 기준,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잠옷, 그리고 제가 입어보면서 느낀 점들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고요. 어, 제가 또 이 영상을 보면 아시다시피 지금 잠옷에 대한 경험이 무인양품이랑 울랄라 정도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알고 있는 괜찮은 잠옷 브랜드 있으면 댓글에 적극적으로 좀 추천을 해주세요. 저도 아, 잠옷이 이미 많기는 한데 그래도 좀 추천해주시면 한번 구입을 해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전부 편안한 밤 보내세요. 안녕.